와, 이게 꼼짝도 안 하네요. 와, 진짜. 와, 이럴 수가. 하나, 둘, 셋. 아이고, 여기를 네, 제가 지나가야 저쪽을 들어 옮기는데 말이죠. 아이고야, 꼬리. 아! 아이, 이, 아, 이런, 조금 더 날씬했으면. 아, 이거 참말로 살찐 게. 이런, 일단 내려놓고요. 여기를 청소를 해야 하는 관계로. 네, 전기줄은 소중한 것이요. 위험해. 위험하니까. 아, 진짜 지저분해요. 아주 그냥. 엄청 지저분해요. 와, 여기 그것까지 쏟아져가지고. 아, 난리 났어, 난리 났어. 이를 어쩌면 좋아. 아.
여기 구연산이 쏟아졌기 때문에 여기 하얀 가루가 전부 구연산이거든요. 일단 이거를 이용해서 깨끗하게 한번 닦아볼게요. 신발을, 발을 어떻게 옮길 수가 없네. 그래서 얘를 <laughs> 좀 더 기름질을 길게 해야 하는데 이왕 이렇게 된 거 좀 더 확실하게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아이고, 이래갔지. 여기 구연산을 좀 묻혀주고, 그 다음에 여기 벽을 일단은 곰팡이를, 벽에 있는 곰팡이도 제거를 해야 되겠죠. 그래서 지금 벽에 있는 아이들을 해주고요. 지금 <laughs> 여기가 더 문제인 것 같아. <laughs> 이게 제 옷에 묻으면 안 되니까 이쪽부터 먼저 해보겠습니다. 아이고야.
자, 이렇게 해놓고 그 다음에 일단 물을 뿌려야 되겠네요. 아이고, 어디로 가야 하나. 얘들이 와장창 쏟아진 관계로 여기를 딱 닦아서 일단 제가 이 세탁기에 의지를 한 다음에 해도 될 듯 해요. 그래서 일단 요만큼만 이제 물을 뿌리겠습니다. 아이고 참말로. 그 다음에 이제 얘를 일단 닦아주고, 그나마 이 상판이 녹이 슬지 않은 이유가, 제가 그거를 미용실에서 마사지 샵 할 때 그거 쓰는 비닐, 두꺼운 비닐 있죠. 그거를 업소용 비닐, 마사지 업소용 비닐, 그거를 덮어줬기 때문에 여기는 전혀 녹이 슬지 않았습니다. 단지 녹이 선 부분은 저 앞쪽에 요 밑에 부분이 조금 녹이 썰은 것 같아요. 하지만 이제 여기 이 부분을 잘 닦아줘가면서 쓰면, 이렇게 청소라도 잘 해주면서 쓰면은 얼마나 좋을까요? 그 다음 이제 마른 수건으로 닦으면 제가 아무리 기대도 상관이 없겠지요. 생각, 생각, 생각. 자, 이제 됐습니다. 여기까지만 하고요. 제가 진짜 온통 그냥 그거다. 구연산이 막 쏟아져 가지고 이 세상에 무엇이 아까워도 이 정도만 해놓고, 일단은 바닥은 이 정도만 해놓고, 자, 구연산 이리와, 너 이리와. 이 구연산을 가지고 닦아줘야 되겠죠? 벽을 닦아줘야 되겠죠. 벽을 여기 이 부분, 근데 이 구조가 채슨인 걸 어떡합니까? 자, 그래도 구연산이 산성 알칼리죠. 근데 이 때는 전부 다 산성 종류란 말이에요. 그래서 식초랑 구연산 종류가 잘 돼요. 청소가. 하얀 부분, 이 부분을 묻혀줘야 구연산이 다 쏟아졌기 때문에. 그리고 여기 새까만 까맣까맣한 부분들을 솔로 이제 문질러 줘야 되는 거죠. 와, 이 벽도 <laughs> 세상에 대단하다, 대단해. 사실은 이렇게 해놓고 좀 시간을 두면 더 좋을 것 같아요. 지금 현재 물을 뿌리는 게 아니라, 왜냐하면 구연산이 전체적으로 다 바른 상태에서 지금 제가 이거 이제 실리콘도 다 걷어낼 거고요. 칼을 가져와서 다 걷어내야 하고, 그리고 여기 밑에 있는 이 솔 부분, 그러니까 솔. <laughs> 아, 미치겠다 진짜. 와, 대박이다, 대박, 대박. 이건 진짜 대박 사건이다. 아파트에 살면 이런 일이 없겠죠. 관리를 요즘 단열도 잘 되는 데다가 여기에 구연산이 좀 더 있네요. 자, 칫솔을 가지고 여기 매지 놓은 이 부분, 타일 매지 놓은 이 부분을 다 구연산을 발라주겠습니다. 요 하얀 게 전부 구연산이거든요. 구연산이 제 역할을 할 수 있도록 이렇게 발라놓고선 시간을 좀 두겠습니다. 그 방법이 최고인 것 같아요. 물론 이거 다 없애고 하는 것도 좋겠지만, 어차피 제가 또 나가서 칼을 가져와야 지금 요 밑에 이 실리콘을 바르고 나서 이제 화장실을 만들었어요. 만들고 나서 실리콘을 제일 마무리로 실리콘을 하게 되죠. 그 다음에 네, 이거 청소를 하라고 얘기를 했더니 청소하는 분이 어떻게 했을까요? 네, PB를 가지고 <laughs> 다 청소를 한 관계로 네, 이 실리콘이 채 마르지도 못한 상황에서 네, PB를 만나서 화학적인 반응으로 네, 완전 흐늘흐늘 다 녹아내렸어요. 자, 이 상태에서 조금만 발라놓고 제가 10분 뒤에 다시 이제 칼을 가지고 와서 이 실리콘을 다 제거를 하겠습니다. 그렇게 하면 자, 실리콘 제거기를 가지고 와서 제거를 해보겠습니다. 그 대신 이 구연산이 네, 제 역할을 좀 잘 해줬으면 좋겠네요. 자, 이렇게 발라놓고 저는 개장을 합니다. 개장을 하겠습니다.